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제가 다양한 컬러의 AMG GT 포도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이보리 시트, 그리고 제일 많은 그레이 컬러, 블랙 요 모델 외에 이 브라운 컬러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컬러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굉장히 특이하고 외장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 요 조합이고, 다음번인가 다다음번인가 올라갈 AMG GT 또 레드 시트가 있는데요. 어우, 막 실제로 보면 시트 옵션 오백만 원 돈 드릴만 합니다. 아이보리 컬러하고 레드 컬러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이게 익스테리어도 아주 예쁜 차량이다 보니까 인테리어까지 그렇게 해놓으면 사삼이건 육삼이건 누군가가 이제 문을 딱 열었을 때 그 느낌, 그리고 배기음, 이런 게 또 AMG 이런 게 또 좋은 그런 차량이잖아요. 근데 이 차량이 소음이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한 게 단점으로 어마어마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자, 판매 대수를 보면은요, AMG 모델들 뭐 이제 뭐 에이사십오 AMG, 뭐 에이삼십오, 씨엘에이 삼십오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이제 한 오, 육천만 원대, 칠천만 원대 이런 모델들이고, 그 다음 뭐 지엘씨 뭐 이런 에스유브이의 에이엠지는 또 그냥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런 세단에서 에이엠지를 보면 신형 모델에서는 E클래스의 에이엠지와 AMG GT 뭐 이런 모델들인데, AMG 모델 중에 지티 사십삼이 제일 많이 팔립니다. 지티 육십삼도 꽤 팔리고, 그리고 가격대가 일억이 넘죠. 그리고 디자인만 보고 선택하신 분들이 많은 차종입니다. 씨엘에스랑 똑같겠지. 시승차도 없으니까 씨엘에스를 시승을 하고 AMG 지티를 출고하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뭐 진짜 너무 시끄럽고 진짜 막 별로고 이래서 이런 방음 작업기가 많은 게 아니라 판매 대수가 원체 많고요. 시승차가 없기 때문에 세단일 거다라고 생각하고 구매하신 분들께서 어이쿠야 에이엠지구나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방음 작업이 많은 겁니다. 저한테 오신 그 GT 오너분들을 보면 한 오십 명 정도 제가 만났거든요. 오십 대 이상 작업을 했으니까 젊으신 분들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그리고 오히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고, 평균 연령대에서 조금 벗어나는 완전 젊으신 분이나 부럽습니다. 그리고 한 오십 대, 사십 대 후반 이러신 분들이 나머지 비율을 차지를 하는데, 만족도도 연령대에 따라 다릅니다. 그럼 이 차를 선택할 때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포인트가 다르다는 거기 때문에 이 차량의 기본 특성을 제가 이 차를 출고한 지 벌써 십 개월이 됐으니까, 그리고 이걸 하는 사람이고 경력이 제가 이십 년이고 이걸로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AMG GT 포도어의 특성과 사용자들의 특성을 알고 이 방음 구성을 만들다 보니 이렇게 작업 사진은 일부만 만들어서 비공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비공개로 하는 대신에 소비자도 좋고 저는 좋진 않죠. 저는 좀 불편한데 어쨌든 소비자에게 더 좋은 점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간다는 점입니다. 비공개 방음이기 때문에 제가 뭐 시장을 흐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방음이 쓰리엠, 믿을 수 있는 <laughs> 쓰리엠 제품을 사용을 하는 것도 있고, 제가 쓰리엠 총판이다 보니까 가격도 좀 괜찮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백만 원의 전체 방음 시공이 됩니다. 이런 종합적인 부분을 정리를 해보시면 AMG GT 사십삼이 일억 사천 가까운 비용이고 육십삼 같은 경우에는 이억 오천만 원짜리 차량인데 소음에 대한 불만이 있더라, 이럴 경우에 비용이 백만 원이고 오토소닉스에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많은 오너분들께서 찾아주시는 겁니다. 뭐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그런데 나중에 이 방음을 하신 분들끼리 모여서 한번 비교 시승 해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최종적으로 이질감 없고 상쾌하면서도 재밌으면서 좀 배기음 들리게 요렇게 한 방음입니다. 네, 어찌됐건 간에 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렸고요. 네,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